저는 방울부채 오방기만 있어요. 신복 없, 신복도 없어요. 비싸다고 나중에 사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우리 무속인들이 쓰는 어, 신령님 도구라 그죠? 흔히 기물이라고 하는 거, 신복, 방울부채, 오방기, 작두, 여기 이렇게 있는 옥수그릇, 촛대, 뭐 다양한 뭐 굿이나 고사 치성을 하면 제기도 필요하고 접시도 필요하고 뭐 상도 필요하고, 정말로 무속인이 무속인으로 생활을 하려면은 오만 것이 다 필요해. 오만 것이 다 필요해. 그래도 어, 최소한 최소한 내가 점을 보고 무당으로서 살아가려면은 기본적인 최소한의 우리가 신당의 모습, 간단하게 똑같은 거예요. 식당을 오픈하면은 식당을 오픈하면은 주방에 주방에 최소한 그릇, 냄비, 에, 서빙할 수 있는 밥그릇, 숟가락, 젓가락 정도는 있어야지 되는 것처럼, 우리 무당이 처음에 오픈을 해서 무당 가게를 오픈을 하면은, 개업을 하면은 기본적으로 점상에 전부는 도구, 물론 상징이지만 저렇게 대신할머니 앞에 있는 쌀그릇, 엽전 뭐 이 정도는 준비해 줘야죠. 그리고 오방기, 방울부채 이런 것 정도. 그 다음에는 또 굿을 하다 보면은 저렇게 불상아리, 작두 타고 작두, 뭐 기타 신복도 제가 아, 하면은 반드시 어떤 어떤 사람한테도 대신의대, 불사의대, 동자, 동녀, 애기씨들의대, 선녀의대까지 정도는 저는 거의 해줍니다. 아, 물론 해주는데 그렇다고 신복을 전체 다 해줄 수는 없어요. 물론 그 신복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그 비용을 다 받아서 하면 처음에 부담이고, 처음에는 내가 굿을 다닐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굿을 다닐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만큼이 다 필요하질 않아요. 다 필요하지는 않은데, 내가 어느 날 우리 할머니가 실려서 근데 갑자기 이런 색깔 옷을 입고 싶어, 우리 할아버지가 실려서 갑자기 이런 색깔 옷이 입고 싶어, 그렇다면 하는 것도 괜찮죠. 근데 그거를 무조건 다 처음부터 갖출 수는 없고, 여러분들이 생활에 나가면서 지나면서 내가 직접 느끼고 내가 이걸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 때 하나씩 장만하면 돼요. 그때 에, 선생님이 다 안 해주는 데는 뭐 내가 충분히 에, 처음 굿을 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비용을 지불하고 돈을 지불했는데도 안 해줬다면은 그런 그 선생님이 에, 잘못하신 거고요. 어, 내가 에, 그 비용만큼 제대로 지불을 안, 했, 안 해서 그 선생님이 여기까지는 너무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요거는 차츰차츰 해라 이렇게 했다면은 그것은 그 선생님이 에, 오히려 더 현명한 방법을 하신 거고요. 어, 지금 이렇게 댓글을 달으신 분이 어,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가, 내가 충분히 몇 천만 원을 들였는데도 딸랑 겨우 방울배치 오방기 하나만 해줬다면은 그건 선생님이 너무 욕심을 많이 부린 거고, 그렇지 않고 어, 굿하는 전체적인 비용을 신당 꾸미고 하는 비용을 총액적인 비용을 조금 많이 못 드렸다면은 그건 선생님이 현명한 분이고, 아무튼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옳다 저게 옳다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래도 우리가 최소한 무당가게 오픈하면서 어, 요 정도 내가 최소한 한 달, 두 달 요 정도까지는 내가 별로 어떤 거 준비 없이 내가 혼자 점을 보고 살아가는데 필요한 만큼 정도는 해주는 것이 좋지 않느냐. 거기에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신당, 그 다음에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신당 모습 중에서 그래도 글문으로 모셔주거나 뭐 저 뭐 명월 같은 거 모셔주는 것보다는 쪽탱 하나도 한 일곱 여덟 장, 방 크기에 따라 좀 달라요. 해주고, 그래도 원불도 우리가 신상이라는 등불도 불사할머니나 대신할머니, 산신할아버지, 장군님, 동자동녀 요렇게 정도는 처음부터 갖춰주고, 옥수그릇 촛대, 그 다음에 점상, 이렇게는 갖춰주는 것이 가장 정상적이고 합리적인 선생님이고, 그분이 무당을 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아쉬웠거나 지장을 받지 않는 상태에서 최소한도의 손님들에게 보여주는 모습이라도 좀 정상적으로 내가 떳떳하고 당당하게 할 수 있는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